네, 다음은 이제 식당에 도착해서 식당에서 사용할 수 있는 표현들 한번 보겠습니다. I would recommend 한다면 음식 이름을 말하면 나는 이 음식을 추천해요 라는 의미예요. 그래서 어, 그 사람이 뭘 먹어야 될지 잘 몰라서 고민을 하고 있는 것 같이 보이면 음, I would recommend this. 그래서 요거를 한번 드셔보는 게 어떻겠어요? 추천할 수 있겠고요. That's one of their specialties 라는 어, 표현도 있는데요. 이 specialty라는 거는요, 특히 잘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어, 이 식당은 특히 그걸 잘하거든요. 그래서 요거 한번 드셔보세요 라고 추천해 줄 수도 있겠죠. 두 번째 먼저 문장 보면요. Please enjoy your meal. 이거는 어, 식사 맛있게 하세요 라는 거. 그래서 뭐 맛있게, delicious 막 이런 거 생각하실 필요 없이 그냥 enjoy 하라고 말씀하시면 돼요. 그래서 please enjoy your meal 혹은 please help yourself. 마음껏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Please enjoy your meal 라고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Care for some more milk, 아, more meat라는 표현이 있는데요. 이 care for는요, would you like to랑 똑같아요. 그래서 would you like, would you like to? 그래서 care for some more meat, 고기 좀 would you like 더 드실래요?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care for는요, 은근히 자주 나오는 표현이에요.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를 더 원하니 정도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If you don't like it, you can just leave it. 뭔가 음식을 줬는데 아, 영 마음에 안 들어 하는 것 같거나 입맛에 안 맞아 하는 것 같이 보일 때는요. If you don't like it, 별로 마음에 안 들으시면요. You can just leave it. 그냥 남기셔도 됩니다. 정도의 표현도 어, 말씀해 주실 수 있겠죠. 음식을 다 먹고 나서 식사 후에 사용할 수 있는 표현들도 한번 볼게요. How was the dinner? 어, 저녁 어땠어요? 혹은 뭐 점심을 먹은 거라면 How was the lunch? 라고 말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식사 어떠셨습니까? How did you enjoy the dinner? 어떻게 즐기셨어요? 직역하면 그렇지만 의미는 저녁 식사 어떠셨어요? 맛있게 드셨어요? 정도의 의미예요. 그래서 How did you enjoy the dinner? How was the dinner? 하면 저녁 식사 어떠셨어요? 정도로 어, 해석이 가능하겠어요. 상대방이 만약에 oh, it was wonderful, it was great, 너무너무 맛있었습니다 라고 하면 어, glad you enjoyed it. 맛있게 드셨다니까 기쁘네요 정도로 또 회답도 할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 예문 보면요. How about going for a drink after dinner? 라는 표현이 있는데요. 여기 go for a drink는요, 술을 한잔하러 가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녁 식사 후에 술 한잔하러 가시는 거 어떠세요? 라고 제안하실 때는 How about going for a drink? 라는 표현 쓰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care for가 또 나오네요. 뭘 원하냐? Would you like이랑 똑같다고 했죠? 그래서 would you care for a drink after dinner? 저녁 후에 어, 술 한잔 하시겠어요? 이런 식으로도 물어보실 수 있겠죠?
그 다음 문장 볼까요? Would you like to go another round? Go another round. 그래서 한 또 다른 라운드를 가다. 이건 어떻게 해석하면 될까요? 뭐 식사를 마쳤거나 아니면 뭐 술 자리를 이미 마쳤는데 뭐 다음번에 한 번 더 가실래요? 우리나라 말로 식으로 하면 뭐 이 차 가실래요? 이런 거. Would you like to go another round? 정도로 표현하시면 됩니다. 어, 여기에 대한 뭐 거절의 멘트로 어, 충분히 먹은 것 같은데 I think I've had enough 정도의 대답이 올 수도 있겠어요. I think I've had enough. 혹은 Sure, why not? 어, 왜 아니에요? 갑시다 라고 할 수도 있겠고요. 그래서 이런 표현들 기억해 두시면 대화를 하실 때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겠죠. 네, 다음은 이제 음식을 소개하는 어, 표현들도 좀 가지고 왔습니다. 아까 우리 식당에 가서 식사를 하시는 동안에 좀 음식을 설명하는 과정도 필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몇 가지 주요한 표현들을 보면 it's called 라는 표현이 있는데요. 이거는 뭐뭐라고 불립니다 정도로 해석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it's called 갈비, it's called something. 그러면 뭐라고 불리는 음식인데요. Also known as marinated Korean 비비큐. 그래서 marinated 됐다는 건요, 뭐 양념된 이런 의미예요. 그래서 어, 양념된 한국 비비큐라고도 알려진 갈비라는 음식입니다. 이 정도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여기 갈비를 example로 가져온 이유는 뭐 해외에서 손님이 왔을 때 혹은 뭐 바이어들이 왔을 때, 클라이언트가 왔을 때 뭐 갈비 먹으러 가면 거의 백전백승 다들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마도 여러분들이 이런 설명하는 방법을 사용하실 어, 때가 종종 있을 거예요. 그래서 여기 있는 표현들을 통해서 이제 음식 먹을 때 그냥 드시지 마시고 하나하나 설명해 주시면서 드시면 훨씬 더 즐거운 식사 자리를 만들 수 있겠죠. 그래서 갈비를 일단 설명했으면 이런 설명도 한번 필요할 것 같아요. There's a grill attached to the table and we grill the meat ourselves here 라는 말이 있는데요. 무슨 의미일까요? 우리 테이블마다 이렇게 그릴이 있잖아요. 거기다 구워 먹잖아요. 이게 살짝 생소한 방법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설명해 주는 겁니다. There's a grill attached to the table. 테이블에 어, 그릴이 있는데요. 여기다가 우리가 구워서 먹으면 돼요. 뭐 이런 설명도 곁들여 주시면 좋겠죠. 어, it usually comes with 라는 표현이 있어요. Come with something은요, 뭐와 함께 나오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갈비만 시켰는데 soybean paste stew called 된장찌개. 여기도 또 called가 나오네요. 된장찌개라고 불리는 soybean paste, 어, paste stew. 그래서 뭐 이런 찌개와요. And a few side dishes. Side dish는요, 반찬 정도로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side dish와 soybean paste stew가 함께 나옵니다. 함께 나옵니다. Comes with라는 어, 표현으로, expression으로 문장 만들어 주시면 되겠어요.
어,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뭐 you can enjoy 갈비에서 이렇게 하면 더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 즐길 수 있어요. 드실 수 있는데 as you wrap the meat, 어, 고기를요 싼다는 거예요. 랩한다는 거, 싼다는 거. 뭐랑 쌀까요? Red leaf lettuce. 그래서 뭐 상추랑 같이 싸서 먹으면 훨씬 더 맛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런 것도 좀 약간 그 상대방에게 생소할 수 있으니까 이런 설명을 해주시면서 어, 먹도록 독려하면 상대방 훨씬 친절하게 느끼겠죠. 이런 거 곁들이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I'll show you how to make it. 혹은 I'll show you how to eat this. 내가 보여줄게. How to eat, how to uh, make. 그래서 어떻게 만드는지, 어떻게 먹는지 내가 보여줄게 하면서 설명해 주시면 어, 그냥 음식 먹, 와서 뭐 고기만 열심히 구워서 먹는 것보다 훨씬 좀 유쾌한 자리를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외 몇 가지 표현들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Let me walk you to the elevator 혹은 door라는 표현이 있는데요. 어, 누군가가 이렇게 갈 때 배웅을 나가잖아요. 그냥 아무 말도 없이 따라 나가면 그 상대방이 약간 이상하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let me walk you. 어, 같이 가드릴게요. To the elevator, 엘리베이터까지 혹은 to the, to the door. 그래서 뭐 문까지 제가 같이 가드리겠습니다. 이걸 let me walk you 라는 표현 쓰시면 돼요. Let's have a toast. 이건 무슨 의미일까요? Have a toast. 토스트는요, 우리 그냥 먹는 그런 토스트 말고 건배라는 의미도 있거든요. 그래서 let's have a toast 하면 건배합시다 라는 의미로 해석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뭐 배웅을 할 때 쓸 수 있는 말들. Thank you so much for visiting us. 어, 방문해 주셔서 참 감사합니다. I hope to see you soon. 곧 또 뵈길 바, 뵙기를 바랄게요. 정도는 뭐 헤어질 때 사용할 수 있는 말이겠죠. 혹은 I'll see you next month. 다음 달에 뵐게요. At the conference. 컨퍼런스에서. 그러니까 다음 달에 둘이 컨퍼런스에서 만날 일정이 겹칠 때는 뭐 이런 표현도 쓸 수 있겠고요. 혹시나 그 컨퍼런스가 뉴욕에서 열리는 거라면 I'll see you next month in New York 정도로도 표현하면서 인사 말을 건넬 수가 있겠습니다.